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능영어 강사 김승주입니다. 오늘 우리 같이 풀어볼 문제는 2025학년도 수능 39번입니다. 자, 39번은 문장 삽입 유형에 해당하죠. 문장 삽입 유형을 풀 때 우리 두 가지를 유념해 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는 주어진 문장을 읽었을 때 앞뒤 내용을 최대한 예측해 주셔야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주어진 문장을 어디다가 위치시켜야 되는지를 따져줄 때는 자, 단서를 최대한 활용해 줘야 되는데, 자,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명시적 단서를 활용해 주면 좋겠죠. 자, 지대연, 지시사, 대명사, 연결어 아주 중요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우리 글의 구조와 내용 흐름도 아주 중요한 단서를 우리한테 줘요. 예를 들면 뭔가 문제를 제기했어요. 그럼 뒤에 뭐가 나와야 자연스럽죠? 그렇죠? 당연히 어떠한 해결 방안이나 대안을 제시해 줘야 되겠죠. 자, 이런 것도 충분히 고려해줘서 단서를 최대한 뽑아내서 이 주어진 문장을 위치시켜야 된다, 삽입시켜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두 가지 전략을 한번 실제 문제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9번 문제인데요. 자, 첫 번째 우리 해야 될 건 뭐라 그랬죠? 그렇죠? 주어진 문장에서 앞뒤 내용이 어떤 내용이 있었을지 아니면 있을지를 충분히 뽑아내줘야 된다라 그랬어요. 예측해줘야 된다. 자, 지금 보시면 in reality. 자, 현실에서는 자, 요 in reality만 읽고서도 충분히 단서 뽑아내는 친구들 있어요. 공부 정말 잘 된 친구들은 in reality만 뽑아도 in reality에서만으로도 많은 단서들을 뽑아낼 수 있는데 뭐냐면 자, 현실에서는 이렇다 라는 내용이 있을 거잖아요. 그럼 앞에는 어떤 내용이 있었을까? 그렇죠? 현실과 다른 내용이 있었으니까 현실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앞에 있었던 이야기는 현실이 아닌, 즉 이상적이거나 아니면은 이론적인 이야기가 앞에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충분히 예측을 할 수 있겠죠. 자, 물건들은 어떻다? 무엇 무엇을 따르지 않습니다. 선형의 생애주기 모델을 따르지 않는데요, 물건들은. 자, 대신에 자, instead 뒤에 나오는 게 어때요? 지금 이 필자가 하고 싶은 주장이 되겠죠. 여기 빈칸, 여기 문장에서. 자, 대신에 물건들은 뭘 겪냐면 자, 고장도 겪고 그 다음에 수리도 하고 그 다음에 보관도 되어지고 아니면은 지하에 처박혀지고 방치되기도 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결국에 뭐 하면서 나중에 재발견되어지거나 아니면은 목적을 바꿔서 재사용 되면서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 문장에서 우리가 뽑아낼 수 있는 건 뭐냐면 아, instead를 통해서 뭐와 뭐가 지금 대조적인 관계라는 걸 알 수 있냐면은 아, linear life cycle과 여기 나열되어 있는 예시들이 반대되는 개념으로 사용되었구나라는 거 하나 포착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in reality를 통해서 아, 여기 지금 instead 뒤쪽에 나와 있는 게 현실에 관련된 이야기인 거고 여기 있는 linear life cycle 모델 같은 경우는 현실과 다른 이상적이거나 이론적인 내용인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대조적인 거 뽑아냈으니까 자, 지금 아, 여기 linear 한 게 지금 하나 나와 있고요. 이거와 대조되는 개념어들이 뭐 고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수리라든지 보관되어지거나 아니면은 방치된다라는 거죠. 자, 즉 선형적인 단조로운 라이프 사이클보다 어때요? 훨씬 더 역동적인 상황을 보여주죠. 자, 이 글을 통해서 주어진 글 전에는 어떤 내용이 있었을 거다라고 예측이 되냐면 자, 바로 그쵸. linear life cycle, 어떠한 제품의 선형적인 생애 주기가 나왔었을 것이고 자, 이것들은 어떤 것이다? 무언가 이상적인 내용이거나 아니면은 이론적인 내용에 불과한 내용이었겠네. 자, 근데 우리 이후에 나올 내용을 뭐라고 유추해 줄 수 있냐면은 자, 이 linear life cycle과 반대되는 개념어기 때문에 자, non-linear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두 가지 개념어가 어떻다? 아, 대조되는 개념어로 지금 사용이 되었구나. 대조적인 관점이 두드러지는 지문이겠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주어진 글 전까지는 네모 이야기 쭈루룩 하다가 이제 이 글 이후에는 세모 얘기 쭈루룩 하겠네까지도 발견할 수 있겠죠? 자, 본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그들이 가진 바로 그 본성에 의해서 지금 유지나 보수의 개념은 주로 뭐에 의해서 검증되어지거나 평가되어지냐면 바로 과정 중심적인, 과정 지향적인 시각에서, 관점에서 평가되어집니다. 자, 뭔 내용인지는 뭔가 와닿지는 않지만 적어도 우리 첫 문장 읽고 나서 무엇을 뽑아낼 수 있긴 하냐면 아, 이 글의 토픽은 뭔지는 뽑아낼 수 있어요. 이 글의 토픽은 유지 보수의 개념이겠구나 정도는 우리 뽑아낼 수 있겠죠. 자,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초점은 초점인데 어디에서의 초점인지가 쭈르륵 나와 있죠. 자, 관련된 학문적인 논의의 초점은 주로 revolve around 합니다. 자, revolve around라고 하는 것은 무엇 무엇을 중점으로 보다라는 거예요. 자, 이 표현 어디서 많이 쓰냐면 지구는 태양 주위를 공전한다라고 할 때 the earth revolves around the sun 이라고 하잖아요. 자, 공전한다는 건 뭐예요? 그거를 중심으로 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학문적인 담화는 종종 자주 무엇을 중점적으로 보냐면 어떠한 물건들이나 아니면 기술들의 수명이나 아니면은 라이프 사이클, 뭔가 생애 주기를 좀 더 중점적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 중요한 포인트 단어로 봐야 될 건 뭐냐면 바로 학문적인이에요. 자, 학문적인이란 건 뭐예요? 바로 이론적인이랑 어때요? 맥락이 통하죠. 아, 그래서 지금 뭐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냐면 이론적인 이야기해주고 있는 건데 이론적인 관점에서는 수명과 그 다음에 제품의 생애 주기를 중점적으로 보는구나. 자, 이러한 맥락에서 지금 유지와 보수는 뭐로 고려되어지냐면 어떠한 관행들로 고려된다라는 거죠. 자, 어떠한 관행들인지 한번 볼게요. 자, 어떠한 잠재력을 지닌 관행인데 어떤 잠재력인지가 또 꾸며주고 있죠. 자, 제품들의 존재를 연장시키는 잠재력을 가진 그런 관행들을 우리 유지 보수라고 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그래서 유지 보수라는 것은 어떠한 제품이 있을 때 그 수명을 연장시켜 주는 거구나 라고 본다라는 거죠. 이러한 관점은. 자, 뭐 하면서? 보증하면서 뭘 보장한다? 그들, 그러니까 그 물건들이 좀 더 지속적으로 연장된 기간 동안, 더 오랜 기간 동안 사용되어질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을 우리 유지 보수라고 보자라는 건 어떤 관점인 거예요? 이러한 맥락이라는 거죠. 지금 학문적인 맥락에서는 수명을 중시한다면서요. 자, 그래서 이때 this context 할 때 this는 scholarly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은 지금 연장하고 연장하다 이거를 중점적으로 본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두 학자는, 자, 뭔가 두 학자가 처음 등장한 거는 뭐예요? 자, 어떠한 새로운 이론을 내던진다라고 우리가 느낄 수 있겠죠. 뭔가 새로운 정보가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자, 비판적으로 관여했습니다. engage with. 자, 무엇을 비판적으로 보았냐면, 자, 의인화된 비유법을 지금 비판한 거예요. 자, 어떤 의인화된 비유법인지 보면 어떠한 물건들이 있을 때 그 물건들이 뭔가 인간의 연대기와 같은 그런 속성을 지닌다라고 가정하는 그런 메타포를 비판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면 이 biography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어떠한 연대기라고 보면 되겠죠.
그 다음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면서? 아주 적절하게 강조하면서. 무엇을 강조했는지 볼게요. 이 사람들이. 자, 기존의 전통적인 그러한 기술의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전통적인 이해는 어떻다? 제공합니다. 단지 어떤 것만 제공하냐면은 자, 불충분한 definition, 정의만을 제공을 한대요. 자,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왔어요. 자, 전통적인이라는 말이 나왔다라는 것은 자, 기존의 거를 말한다라는 거죠. 자, 이거를 비판했다라고 하는 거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 자, 이거와 대조적인 개념어가 등장한 사람들이다. 대조적인 개념어를 주장하는 사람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러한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아, 이 네모는 incomplete한 definition만을 제공해. 일종의 아, 요 incomplete라는 단서를 통해서 문제가 제기됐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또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 문제가 제기되었으면 반드시 뭐가 뒤따라야 된다? 그쵸? 문제 제기만 하고 끝나면 절대 안 돼요. 수능 모의고사 지문은 반드시 해결 방안 내지는 대안까지 우리한테 주어져야 되겠습니다. 자, 그걸 계속 예상하면서 여러분 읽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계속 이어서 보시면 자, 추가적으로 라 그래서 어떤 추가 정보를 덧붙이죠. 자, 물건들은 어디에 진입할 수 있냐면은 바로 재활용이나 아니면은 지금 중고 시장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결과로 이어지면서 지금 좀 더 다양한 응용 방법에 의해 특징되어지는 그 생애의 주기가 끝난 후에 좀 더 역동적인 그런 afterlife로 이어지면서라고 나와 있어요. 자, 역동적인이란 표현은 어때요? 뭐랑 반대되는 개념어예요? 그죠? linear, 선형의, 정적인, 단조로운과 대비되는 개념어죠. 자, 그 다음에 5번 보시면 자, 이처럼 물건의 생애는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냐면 훨씬 더 복잡한 경로를 보여준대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complicated도 non-linear과 같은 개념어라고 봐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 3번 동그라미 뒤에 같은 경우는요. 일단 이 두 학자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네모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해 주는 걸로 맞춰졌죠. 아직 뭐가 제시되진 않았냐면 자, 그래서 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네모가 문제가 있어. 그러면은 거기서 끝내면 안 되죠. 자, 대신에 어떻다? 물건들은 어떠어떠한 거를 겪어 어떠어떠한 경로를 통해 라고 하는 지금 해결 방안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 해결 방안이 없이 4번 동그라미 같은 경우는 additionally라 그래서 추가 정보를 주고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어색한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주어진 문장을 한번 보시면 자, 현실에서는 지금 물건들은 선형의 라이프 사이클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대신에 그 물건들은 고장도 나고 그 다음에 수리도 겪고 보관도 되고 방치도 돼 라고 해서 지금 non-linear한 라이프 사이클에 대해서 지금 아주 세세하게 예시를 제공을 해주고 있죠. 자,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볼 수 있냐면요. 대신에 뭐뭐해 라 그래서 일종의 대안적인 이론을 지금 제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대안이 제시가 됐죠. 그리고 난 다음에 대안을 제시하고 난 다음에 덧붙여서 추가적으로 물건들은 또 어디에 진입할 수도 있냐면요. 리사이클링이나 아니면 재활용이나 중고시장에 들어갈 수 있어. 어디로 이끌어지는 거예요? 결국에는 자, 좀 더 역동적인 life after life로 이끌어지면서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답은 어디가 가장 적절하냐면은 답은 4번이 와주면 적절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문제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네모와 세모 간의 지금 대조적 관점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고 그 다음에 글의 구조 관점에서는 문제가 제기됐으면 해결 방안이 있어야 된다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로 잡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에서도 정형화된 지문 패턴, 그 다음에 개념어 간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진 문제였기 때문에 분석할 만한 가치가 정말 충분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 해설 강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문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